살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멀리, 더 넓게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과 공유하며 주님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나눔의 여정 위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성경 신명기 6장의 말씀으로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바로 그곳에 머무르지 마십시오입니다. 신명기 1장 6절과 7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멈춰서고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비단 자동차를 주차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과 영혼마저도 어딘가에 주차해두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경고판을 세웁니다. 주차 금지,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 배회 금지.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경고판에도 불구하고 머물러서는 안 될 곳에 우리의 삶을 주차하곤 합니다. 특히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이러한 잘못된 주차는 더욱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넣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실패 곁에 머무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패배를 경험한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지 마십시오. 실패의 맷돌이 당신의 영혼을 갈아버리도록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의 죽음을 중심으로 운명이 극명하게 엇갈린 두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다. 만약 이들 중 한 사람이라도 이 진리를 깨달았더라면 두 사람 모두 구원받는 놀라운 경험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지금 한편으로는 가룟 유다를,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시몬 베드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그는 은 30의 스승을 팔아넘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써 자신의 영원한 영혼을 잃어버렸습니다. 반면에 여기 시몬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갈라놓았을까요? 가룟 유다는 자신의 실패, 바로 그 곁에 영혼을 주차했습니다. 그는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완전히 주저앉아 자기 영혼의 운명을 스스로의 손에 쥐고 놓아버렸습니다. 만약 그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구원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기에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와 패배감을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십자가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몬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그 역시 끔찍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다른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도망쳤지만 그의 부인은 유독 도드라져 보였습니다. 누구보다 위대한 부르심을 받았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판이 진행되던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라고 단호하게 외치며 스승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는 사적인 자리에서 그리고 공적인 자리에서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그 뼈아픈 부인의 순간 그의 영혼은 패배감으로 타는 듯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그 자리에 머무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나는 이 실패가 영원히 내 발목을 잡고 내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부인, 자신의 실패, 자신의 패배를 모두 가지고 그의 주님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간의 마음이 받을 수 있는 가장 달콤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는 머무르기를 거부했고 그 결과 위대한 사도 시몬 베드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실패 곁에 머무는 것, 자신의 운명에 체념하는 것은 실로 중대한 문제입니다. 5. 살아있는 영혼이여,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불멸의 존재입니다. 당신과 같이 영원한 존재가 당신 안에서 불타오르는 그 영원한 영이 그저 주저앉아 두 손을 모으고 이젠 소용없어 라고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당신을 위해 중보하며 여기에 생명이 있다. 여기에 또 다른 기회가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결코 당신의 실패 곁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한 번은 율법학자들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한 여인을 그리스도께 데려와 그분 발 앞에 던졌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여인을 간음하는 현장에서 잡았습니다. 이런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께서는 몸을 굽혀 땅에 글씨를 쓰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분이 글을 쓰시는 동안 그들은 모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하나둘씩 자리를 떠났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녀에게 물으셨습니다. 여인아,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주님, 없나이다. 바로 그때 위대한 선포가 이어졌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씀은 곧 여기에 머무르지 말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자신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더러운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정결케 하시는 능력과 그 달콤한 용서가 그녀의 영혼을 통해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누구의 아내가 되기에도 충분히 선하고 누구의 어머니가 되기에도 충분히 순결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머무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녀는 일어섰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걸어나갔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실패 곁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성공 곁에도 머무르지 마십시오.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실패 옆에 머무는 것이 더 위험할까요? 아니면 성공 옆에 머무는 것이 더 위험할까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실, 머무르는 것은 언제나 위험합니다. 특히 실패든 성공이든 그 어느 한쪽에 머무르는 것은 더욱 위험합니다. 오늘날 성공에 미친 이 세상에는 자신의 성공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머물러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려 애씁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두둑한 통장 잔고 곁에 머무릅니다. 그들은 이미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한 돈을 모았고 경제적으로 안정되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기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스도에 대한 의존, 산상수훈과 십계명과 같은 평범한 것들이 더 이상 필요 없다고 느낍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들만의 세상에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규칙을 따르며 자신의 통장 잔고 앞에 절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공 곁에 삶을 주차해버렸습니다. 여러분의 실패 곁에도 그리고 여러분의 성공 곁에도 머무르지 마십시오. 어쩌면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교회에서 아무런 은혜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만둬야겠습니다. 제발 그 자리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그러지 마십시오. 혹은 이 자리에 있는 누군가는 의사들조차 혀를 내두르는 원인 모를 질병에 묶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저를 통해 기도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픕니다. 그래서 두 손을 비비며 하나님, 도대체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소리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만둘 거야. 다시는 기도하지 않을 거야. 다시는 시도하지 않을 거야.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곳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그곳은 당신이 머물러야 할 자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다시 기도할 생각이 있습니까? 당신의 삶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내어드릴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당신의 삶에 개입하시도록 허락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저는 종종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들은 제 말에 관심이 있고 제 기도를 좋아하며 심지어 영감을 받는다고 솔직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딛지는 않습니다. 당신도 남은 평생을 그렇게 보내시겠습니까? 어쩌면 오랫동안 지켜보며 마음을 정하고 결정을 내리려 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평생을 보내시겠습니까? 당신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든 그곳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결단하십시오. 바로 이 순간부터 나는 하나님께 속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실 것입니다. 내 평생에 조용히 내 곁에서 함께 걸으시며 말씀하시는 그분과 동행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그곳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여 우리가 실패의 자리에 주저앉아 절망하고 있거나 혹은 성공의 자리에 안주하여 교만해져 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옵소서. 베드로처럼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실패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달콤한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룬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결코 성공에 취해 주님을 잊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지금 이 순간 머무름의 자리에서 벗어나 주님을 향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기로 결단하는 모든 심령 위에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